대장용종과 대장암. 대장용종이란 대장점막이 비정상적으로 자라 혹이 되어 장의 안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며, 선종성 용종은 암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전적인 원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작용하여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용종의 위험인자에는 고지방 식이, 섬유질 섭취 부족, 대장암 가족력, 만성 염증성 장질환이 오래된 경우, 비만, 음주, 흡연 등이 있습니다. 용종은 대개 특별한 증상이 없으며 대장 조영술 검사나 대장 내시경 검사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용종이 크거나 대장암으로 진행한 경우에는 혈변이 나타날 수 있으며 장폐쇄를 일으켜 변비, 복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용종은 대장 조영술이나 대장 내시경 검사, 가상 대장경 검사 등을 통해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장 내시경 검사가 가장 정확한데, 대장 내시경은 대장 전체를 관찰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조직 검사를 시행하거나 치료를 위해 용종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발견된 용종은 가능하면 모두 제거해야 하는데, 특히 선종성 용종은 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전 단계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용종 절제술을 받아야 합니다. 용종 절제술은 입원해서 시행하는 것이 안전하지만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외래에서 시행하기도 합니다. 의료진은 항문을 통해 대장 내시경을 삽입한 다음 겸자나 올가미를 이용하여 용종을 절제하거나 생리식염수를 주입하여 점막을 부풀린 다음 절제하기도 합니다. 용종 절제술의 합병증으로 출혈이 생길 수 있는데, 시술 후 약 일, 이 주 후에도 지연성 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용종 절제술로 인해 장천공이 발생한 경우에는 외과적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선종성 용종에서 대장암으로 진행하는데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특히 일 센티미터 이상의 용종이 대장암으로 진행하는 데에는 이 년에서 오 년이 걸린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용종은 크기가 클수록 암으로 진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짧아지고 암 발생률이 높아지는데, 선종성 용종의 경우 크기가 일 센티미터 미만일 때에는 암 발생률이 일 퍼센트 이하이지만 크기가 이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약 삼십오 퍼센트에서 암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방 섭취는 총 섭취 열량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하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시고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절주와 적정 체중 유지, 규칙적 운동을 권합니다.